네, 네, Requiem FC 레퀴엠이고요. 오늘은 일정이 조금 변경돼서 로블록스로 바꿔드리겠습니다. 로블록스로. 네, 안녕하세요. Requiem FC 레퀴엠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로블록스 술래잡기를 해볼 겁니다. 로블록스 술래잡기. 이거 또, 또, 또 관전 모드로 시작하는 거 아니죠? 오케이. 음, 어떤 맵이 설정될까요? 이 맵이 어디냐? 나 이게 전 이 게임을 좀 해봤는데 이건 처음이에요. 제 캐릭터는 그냥 일반 캐릭터입니다. 근데 왜 내 캐릭터가 안 보이냐? 아, 보였다. 제 캐릭터는 그냥 제발 나만, 나만 걸리지 않으면. 오, 이거 지나갔어. 아깝게 저, 잡니다. 어, 그래, 이 사람 오케이. 나 아니죠? 나 아니면 됐어. 음. 와, 여기 뭐야? 깜짝아. 그랜절. 뭐이까시. 근데 이 맵이 어디지? 아, 아, 순간이동 됐어. 퍼킹 블루, 난 떨어질 거야. 이 정도면 죽어줘야. 잠깐만. 이런 곳에 숨어 있을 수도 있죠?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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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죠? 안 되죠? 안 되죠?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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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내가 딱 좋아하는 맵. 이걸 못 들어. 지금 시간 보이시겠죠? 이 위에 이십 초 남은 거. 이 시간이 술래가 조금 있다가 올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빨리 숨어줘야 돼요. 이런 곳, 이런 끝부분에 이런 데에 숨어야 돼. 이렇게 이런 데에서. 근데 저는 유튜브니까 재미있게 나가서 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술래가 몇 미터 내 쪽으로 오는 거. 여기 왼쪽 부분에 숫자 같은 것도 보이시겠죠? 뭐 백 몇, 막 이백 몇 뜨는 거? 저건 저의 근처에 온다는 게. 제발 저한테 멀리 가주세요. 저 지금 뛰고 있잖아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, 잠 그리고 몇 미터 남았어. 아직 멀었죠? 근데 왜 나한테 다가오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야. 설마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? 야, 그래. 야, 얘는 두, 두 명 있잖아. 얘는 두 명 잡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 한 명 걸려, 걸린 것 같고. 그랜절. 설마 내 쪽으로 오는 거 아니지? 우와. 하, 이거 금방 걸리네, 되게. 아, 진짜 화나네.
방 나가겠습니다. 기다리긴 아까우니까 방 좀 나가겠습니다. 어차피 다시 게임 그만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할 겁니다. 또 삼 분 동안 기다리게 할 순 없죠. 근데 여기서 삼 분이 걸릴 수도 있죠. 음, 조금 있으면 시작할 겁니다. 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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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라. 떠야 되거든요. 아, 떴다. 아, 오케이. 하, 두 번째 판. 첫 번째 판은 완전 망했고요. 두 번째 판. 두 번째 판 한 번은, 아! 여기 아까, 아까 그 방 아닌가? 아, 진짜. 방폭 다시 하겠습니다. 아, 이 게임은 기다리는 게 싫어. 일단은 아까 거긴 것 같기도 하고. 다시 여기 눌러주고요. 그리고 다운로드 및 설치 조금 이따가 나옵니다. 아, 아까 그 방에 들어갔어. 야, 한 사람이 없는 거 아니야? 그냥? 네, 들어가, 들어가질 겁니다. 네, 들어가셨죠? 아, 이번만큼은 꼭 잘하고 말겠어. 아까 그 방 아니야? 칠칠칠오? 아까 그 방 같은데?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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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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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 방 아니다, 그 방 아니다. 근데 시간이 너무 긴데? 그럼 제가 좀 기다리고 오겠습니다. 왔습니다. 지금 기다리고 왔기 때문에. 아, 이제 또 다시 할 수 있구만. 이게 기다린데도 이 분 걸렸어요. 음, 이번엔 내가 좀 아는 맵더라. 아, 진짜. 아까 모르는 맵 떠가지고. 설마 아까 그 맵 또 한 거. 아까 그 맵이잖아. <laughs> 아까 그 맵이잖아. 왜 하필이면 아까 그 맵이야. 술래되라 할 거, 될 거야, 이번 거는. 이번 거는 술래되라. 제발. 제발 이번 거는 내가 술래가 되면 좋겠다. 이번 거는 내가 술래가 됐으면 좋겠는데. 이거 어디 숨어? 도대체? 이거 어디 숨으면 잘 되는 거지? 뭐야? 아까 거기. 아까 그 맵이기 때문에 다 합니다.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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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일단 멀어져야겠죠? 여기 아까 말했듯이 이 부분이 근처에 있다는 겁니다. 이, 이거 보이시겠죠? 이거, 어우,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. 아, 이거 어떡하냐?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? 음. 유곽을 잡기 위해선 따봉!
유각을 잡기 위해서 딱 멀리서 멀리서 딱 달려라 달려라. 이분이랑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달려라 달려라. 아니, 오, 됐, 됐다. 그렇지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오, 나갈 뻔. 오. 아, 근데 또 유각을 잡으려면 여기 올라가는 게 끝이 아니겠죠. 도망쳐야 되는데, 아, 금방 걸리지 않게 하려면 일단은, 일단은 몇 미터. 누가 봐도 내 쪽으로밖에 안 오는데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멀어진다, 멀어진다. 일단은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네. 하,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. 지금 안정빵하게 삼 분부터 튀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, 설마, 설마 내 쪽으로 오는 거였어? 설마 여기가 베스트셀러. 음. 아, 여기, 아, 이십 초 동안 여기서 조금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에 튀어. 뭐야, 뒤에 비수. 아, 아니구나. 어, 그거 참 안 됐다. 지금 십 초 넘어. 뭐야, 여기 점프대가 있, 있나? 우와, 여기 또 뭔가. 야, 여기가 꿀자리구나. 그렇다면 일단, 어, 삼 분 됐네. 그렇다면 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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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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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코앞에 있으면 어떡합니까? 오케이, 멀어진다, 멀어진다. 아, 진짜 또 기다려야 돼. 아, 네. 그렇다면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다시 기다리고 왔습니다. 세 번째 판. 이번만큼은 좀 맵이 조금, 조금, 조금 그 맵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설마 또 그 맵 나오면 진짜 나 진짜 레알로 할... 하, 진짜 아니 뭐 삼 연속 이 맵이야? 어, 진짜 진짜 이번만큼은 제발 술래라도 되라. 와, 진짜 와, 이건 이건 너무 심했는데? 어떡해 나한테 어떡해. 아, 거기다 술래도 아니야. 아, 어떡해 어떡해. 어, 어떡해. 이, 아, 아까 꿀자리 보셨죠? 일단은 또 거기서 또 거기서 있다가 거기서 있다가 하겠습니다. 이번 거 막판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깔끔하게 깔끔 깔끔. 난, 아, 저 사람도 안 해. 그래서 딱 저 사람은 모를지 알지 모르겠어도 그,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 점프 딱 띄워주고 보여드릴게요. 봐봐요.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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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많이 오시네. 여기 뒷부분에서 딱 다들 잘 보십시오. 여기서 딱 여기서 점프 점프. 아, 잠깐만. 아, 점프를 못 눌렀어.
됐다! 이거지! 이거지! 보고 있나? 보고 있나? 오, 떨어질 뻔? 보고 있나? 내 제자들이여, 너네 여기 못 오지. 관짝 너도 못 오지. 넌 이미 관짝이 됐지. 너도 못 오지. 오면은 좀 대박이지. 못 오죠? 네, 지금 이쪽에서 놀리도록 하겠습니다. 술래를. 술래는 놀려야 제맛이지. 일단은 삼 분 사십 초 전. Hi. 나도 좀 인사, 인사, 이건가? 아, 이건 현질이구나. 인사하는 게 뭐지? 이번에도 삼 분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더 안전하게 여기 점프가는 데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일단은 어, 뭐야? 지금 삼 분 십삼 초입니다. Hi. 뭐, 누가 죽었어, 이 근처에서. 오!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딱, 딱 맞춰서 삼 분 됐죠? 여기 못 오는 것 같으니까 내가, 내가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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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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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멀어지고 있어. 오케이, 멀어지고 있어. 오케이, 멀어지고 있어. 멀어지는 게 아닌가? 아! 하, 일단 막판이라고 했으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벌써 걸리냐? 일단은 빠이빠이. 그렇다면 일단은 저도 그러면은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들. 바이.